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매매 또는 임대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위치 군포시 금정동 지식산업센터 매매 또는 임대입니다. 분양평수 5층 73평, 전용 50평, 매매일 경우에 4억 8천만원, 임대는 보증금 2천만원에 임대료 150만원, 관리비는 평당 5천원, 추천업종은 전자부품조립 사무실 좋습니다. 주차 2대, 금정전철역 초역세권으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하 주차장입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5층입니다. 출입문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깔끔합니다. 1호선과 4호선 환승역인 금정전철역 초역세권으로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화장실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위치 군포시 금정동 지식산업센터 매매 또는 임대입니다. 분양평수 5층 73평, 전용 50평, 매매일 경우에 4억 8천만원, 임대는 보증금 2천만원에 임대료 150만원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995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수상 및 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업력 2000년 3월 10일 개업하여 현재까지 한 자리에서 계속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수상 한국소비자산업평가에서 주관하는 2024 KCIA에서 군포시 유일한 우수공인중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